안녕하세요，이달의소녀 비비입니다。大家好，我係本月少女嘅 BB。 Hi。
Cool tone 사용하시게 되시면 이상하게 눈 밑에 다크서클 부분 붉은기 하나도 없이 깨끗하신 피부이신데 붉은기도 조금 더 올라오시고요. Warm의 오렌지 계통 사용하시면 피부톤 깨끗해지면서 훨씬 더 맑고 균일한 느낌. 안쪽 포도껍질 색상 쓰셨더니 전체적으로 피부톤 칙칙해지면서 약간 입가 주변 쪽으로 얼룩지는 느낌. 반대로 warm tone의 펜 짚고 선명한 색상 사용해 주시니까요. 얼룩지는 거 사라지면서 가장 매끈하고 자연스러운 느낌. 안쪽 cool pink 쓰시는 순간 원래 맑았었던 피부톤이 아니라 텁텁해지면서 피부톤 칙칙하게 떨어져 보이실 수 있고요. Warm 색상을 사용하시니까 화사한 느낌들도 훨씬 더 예쁘게 잘 어울리시네요.